차수국 뿌리 다 난 거 화분에 옮겨 심기. 자, 밑에까지 다 뿌리가 났습니다. 이제 화분에다가 옮겨 심을게요. 어, 어. 자, 화분에 심을 때는 어, 일단 이거는 비, 비료가 없는 무비상토에다가 심어 주셔야 돼요. 요거는 필수입니다. 필수. 무비상토에다 심어 주시고, 상토를 화분에다가 다 놓으신 다음에 음, 요런 나무떼기나 요, 요 오아시스 크기 있는 그 정도 굵기로 해가지고 가운데를 꾹 눌러주세요. 음, 어, 부러졌다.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음, 요거 그대로 갖다가 꽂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운데다가 꾹꾹 뭐, 토비, 무비상토를 놓으신 다음에 물을 흠뻑 뿌려주시면 이게 음, 흠뻑 뿌려주신 다음에 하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뿌리가 다 난 상, 뭐, 이거를 그냥 바로 넣어주시면 되세요. 음, 음. 이러면 끝.